아씨, 꼬링카가 없네.
있네?
있어?
와, 뭐야, 브이젤 진화하면은 귀족 되는데? 목도리 끼고 있네.
원래 끼고 있지 않아?
목도리를 이제 딱 아래로 내려. 반 풀어.
느낌인지 알. 아우 잡네.
깐젤 좀 아는데.
뭐야. 타고 가야겠다. 됐어.
오토꾼.
아, 씨발, 날아갈래, 그냥. 아.
오토꾼 스피드 개빠른가 보네. 어떻게 25렙이 34렙인 나보다 스피드 빠르게 하지?
아리아스.
비나방이다. 오, 비나방 오랜만에.
아. 아리아스.
뭐야.
녹화본에 1시간 정도는 씨발 이거 타고 날아다닌 거 같아. 왜 뭐가 생겼? 뭐냐 이거? 아, 뮤츠 만드는 거야?
어, 어.
아, 배고파. 없나? 주는 거울? 돌 조각, 불의 돌 조각. 태양의 돌이나 내놓으시라고요. 자발. 아, 엘가나이트.
잠깐만. 난 독이 약한데. 아니네. 뭐야. 페어리 독이 강해?
좀 울트라 게이트인가 뭔가 하는 거 열렸어.
거기?
들어가 볼까? 어, 사라졌네? 뭐야?
뭐야?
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라졌어. 어, 에레키브다. 아니, 에레브.
에레브 진화시키려면 근데 뭐 있어야 돼?
뭔 부스터 필요함. 썬더부스트인가 뭔가 하는 거 필요함.
통신장치도 만들어야 돼.
개박 조용. 빰, 빠라빰, 빰, 빠라빰. 꼬링크 내가 이 초반에 이거 할 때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용 찾지를 못하네. 아야. 차냐? 몇 렙이니? 17렙? 어, 트레이너다. 아라레오꼬. 또 블루네. 마비.
아, 모래 뿌리기 미친놈인가 진짜.
마비샹. 이럴 때 바라철록을 꺼냅니다. 어깨 때리기. 뭐야? 너는 뭐세요, 이 새끼야. 근데 스왈로 진짜 렙업을 많이 안 했다. 31렙이네, 씨발. 잡은 지가 언젠데.
나도 파이어로 35렙이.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?
왜? 잡을 때 33렙이었어?
아닌가? 그랬던 것 같은데? 파이어로 진화가 35렙 아닌가? 어, 맞네. 파이어를 진화시키고 레벨 한 번도 안 했어.
그냥 뭐 공중날기 셔틀이지 뭐.
나 한카리아스 있어가지고 파이어로도 별로 의미가 없어.
나는 스왈로 없으면 날아다닐 수가 없어. 크틴이 못 날아다니나?
내 앞에 팬텀, 메가진화 팬텀 있는데.
오, 잡아 그럼.
좀 약점. 고스트 악인가? 고스트 독이네. 쉬워? 약점, 약점. 땅. 에스퍼. 악. 땅 고스트 에스퍼 악. 뭐래. 그럼 한카리아스.
와우, 37렙 양만해?
망했다. 아, 얘 특성이 있긴 했는데.
아이 자식, 귀찮게 하네. 공격을 며칠 떨어뜨리는 거야 이씨. 아니,
얘 메가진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아괄키기를 4번을 쳐만 양 번이나 살아 이 새끼. 정광석화? 컷? 개꿀띠. 고스트 있네. 그래서 메가펜
고스트 진화한 팬텀 아니야?
교환해야 돼. 교환진화야, 교환진화.
팬텀 나이트 있긴 한데.
교환진화라니. 교환하는 곳이 없어요.
만들 수는 있어.
만들 수 있다고? 그럼 킹능성이 좀 있긴 한데. 불상애니네. 아,
60렙이네.
너무 비싸시다. 뭔 기술을 배우는데 돈을 요구해. 씨발, 지가 배우게 하는 것도 아니면서.
진짜가 배우게 하는 거 맞지 않나?
그런가? 아, 어쨌든 좀 싸게 싸게 합시다. 예? 없고 사는 세상에다가 당신네들은 우리 없으면 존재하지도 못해. 알아?
캐레디오 좀 키워야 돼. 랄토스는 뭘까?
알을 토스하는 거 아닐까?
에스퍼 페어리.
아,
고스 강. 독 강철? 망했는데?
나나나 마마. 오, 하이퍼볼이다.
딜이 들어가긴 하네. 잘 딜이네.
프리폴? 오, 강력한 기술이다. 빨로 나와봐. 아니, 못 배워? 아, 병신 새끼. 내가 너를.
와, 야, 민용이 59렙까지 민용인데, 씨발, 진화 안 하고?
오, 60렙 진화야?
아니, 얘가 일부러 진화 안 시킨 것 같은데.
아, 그래? 귀엽네.
아, 나 방금 존내 역겨운 거 하나 생각났어.
뭔데?
그림자 분신이라는 스킬 있잖아.
음.
회피율이 올라가잖아.
어.
근데, 그럼 그림자 분신 쓴 다음에 모래 뿌리기 연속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쓰면 한 대도 안 맞는 거 진짜.
그래?
역겨운데? 상당히 역겨워. 와, 아직 아니. 와, 아직도 있어?
와, 메가 폭타네?
리오르?
그냥 메가 폭타야. 레벨이 몇이니?
리오르 원콤 났어, 씨. 얼마나 쓰레기면.
와, 68렙이네.
아직 친밀도를 다 안 쌓았나 보네.
와, 쿼제트 개세네? 와, 이거 한 대 맞췄으면 잡는 건데. 와, 너 너무 세다, 친구야. 맞네. 이렇게 된 이상. 기력의 조각! 엠페르트!
지금 체육관 도전하고 있는데?
아니, 폭타 잡는 중.
폭탄하는데 엠페르트를 <laughs> 기력이 되어놨어?
피가 없었어.
아, 나 물기당해.
와, 폭타 나이트. 존나 쓸모없어요.
아, 메가 폭타구나.
어. 내가 설마 족밥 새끼 잡는데 그러겠니? 기력의 조각을 쓰겠. 엠페르트 빼고 다 기절이네, 씨. 에휴. 진세이. 어?
페어리도.
활화르바네? 얘 진화시면 볼카노스 아닌가? 볼카노스도 괜찮은데. 한번 해봐? 잠깐만.
나쁘지 않거든. 활화르바였나? 원콤 나는 거 아니겠지, 아쿠아제트? 메탈크로우로 간을 보고 메탈크로우에 반토막 나네? 뒤졌겠는데. 파라 하이퍼볼. 안돼, 나와버렸다. 이렇게 된 이상 비버통을 깨운다. 이렇게 조각?
굳이 얘 잡는데 메가진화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. 메가진화 스킵 좀 있었으면 좋겠다.
합인정.
족밥을 아무리 내보내봤자 족밥인 건 다름이 없다, 트레이너야.
뭘 쓰든 뒤질 것 같은데 이제.
트림양 얘 왜 이렇게 큰? 전설 포켓몬인 줄 알았네.
뭐요?
전설 포켓몬 나와줘.
아니 이걸 나온다고? 아, 잠깐만, 이거 분노의 압류 이거.
이건 또 뭐 잡냐?
이거? 활화르바.
아, 그 이상 벌레.
어. 난 얘 환상 포켓몬인 줄 알았다. 그 옛날에 블랙 앤 화이트 할 때 특정한 곳에서만 나왔거든.
레벨업하기 더럽게 힘들었네.
제발 마지막 볼이야, 잡혀줘. 제발. 아이 씨발로 뒤져 이 새끼야 그냥. 아쿠아제트. 아, 나 씨. 시간만 버렸네 개같은. 아으, 거지 같은 자식. 그리고 물 포켓몬이 어떻게 화상에 걸리는 거지?
몸은 열려.
몸은 여려? 개쩌네.
버프론이다, 버프론. 나이스. 좀 경험치 좀 줄고. 이상의 꽃으로 잡아야겠다. 이상의 꽃도 레벨업 시켜야겠다.
향했고 몇 렙인데?
44.
진짜 레벨업을 안 시켰구나 걔.
상당히 안 시켰어. 와, 왜 이렇게 세?
울겠다 야.
괜찮아, 울어도 돼.
와, 존나 웃기네, 진짜. 야,
왜?
버프론 특성이 초식이거든? 근데 그 초식 효과가 뭔 줄 아냐?
풀타입에 많은 데미지?
풀타입, 풀타입 공격을 받으면은 공격력이 올라간대. 씨발.
와, 말 대단하다 너.
진짜 풀타입 죽이려고 처만든 거 아니야? 저거 미친 새끼냐? 와, 체육관 관장 중에 저거 쓰는 새끼 있으면 죽여버린다, 내가. 진짜 칼 들고 들어간다, 진짜로.
미친 새끼.
아니, 뭔 초식은 초식이야, 씨발.
돌아버리셨습니까, 휴먼?
나 노멀한테 좀 강한 스킬 좀 줘.
노멀한테 강한 스킨 하려면 그냥 격투 찍으면 돼.
케르디오를 레벨업 시켜야 되나.
걔 레벨업 시켜. 걔 몇 렙이지?
50.
50? 레벨업 시키기도 귀찮겠다.
예리한 손톱은 뭐야?
어?
예리한 손톱이란 아이템을 받았어.
아, 그거 비행 기술 데미지 올려.
에라, 씨발.
나름 좋아. 비행 뭐 없냐?
파이어로 35레벨. 심지어 비행 타입 기술 쪼개밖에 없어.
아, 프리폴이라고 60 데미지 있거든. 이거 가지실? 이거 데절트 활화르바 6렙? 아, 30렙짜리도 있었는데. 꺼져.
파울이다.
레벨. 가자, 비버통. 물대포! 안 죽지 한방에. 그렇지.
너의 앞니. 너의 앞니. 와, 활바르바 특성 온몸이네. 하는 걸. 서벌. 아, 비나연. 아, 안 잡혔구연. 너의 앞니. 너 왜 안 자니, 친구야?
어, 문포스 배웠다. 나이스.
뭐, 50렙 찍었어?
아니, 50렙 때 배우는 게 아닌가 봐.
<clears throat> 좀 다르긴 하더라, 그게.
37.
오, 활바르바 잡았다. 사막이 약간 상대적으로 넓어서 그런지 불포켓몬 많이 잡게 되네.
마폭시가 배우는 뭐 필살기 같은 거 없나?
뭐 하나 있을 텐데,
Magical Flame?
어, 맞아. 내가 존나 쓰고 다녔거든. 선문할 때 내가 개 했을 거야.